가을엔 열매를 따겠어요 7. 작년에 기둥을 타고 오르게 박주가리를 심고 열매가 달리기를 기다렸다. 볕을 받는 시간이 부족한데도 칭칭 감아 오르며 잎이 큼지막하게 잘 자라다가 줄기 끝부분에 집중적으로 꽃이 피었다. 약간 독한 냄새가 진동하는 꿀을 빨려고 벌이 부지런히 날아들었다. 다행히 잎은 벌레가 갉아먹지 않아 온전했다. 가을이 되어 딴 열매는 고작 몇 개밖에 되지 않는다. 쇠파이프 기둥이 보기 싫어 감추려는 의도와 열매를 따고자 심은 박주가리는 많이 맺지 못했다. 이 현상은 들과 산에 절로 자라는 것도 마찬가지다. 꽃이 수북하게 피어도 열매가 되는 게 드물다. 올해 기둥에 돋는 걸 모두 뽑아버리고 마당 한 곳에 여러 줄기를 150cm쯤 되는 말뚝을 박아 타게 했다. 오를 대로 오른 건 새끼줄같이 서로 배배 꼬아 의지하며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흔들리면서도 부러지지 않는 것이었다. 나중에 한 생각이 들어 낚싯줄을 양쪽에 묶어 내리 타고 오르게 했다. 한참 지나서 거꾸로 자란 그것이 끝이 땅에 닿으락말락 하는 건 다시 위로 타게 했다. 이리하여 줄기가 엉킨 실타래처럼 틈이 없을 정도가 되어 꽃을 피웠다. 향이 강한 꽃의 꽃무지, 말벌, 톱다리 개미여리노린재, 개미 따위가 꿀을 빨려고 몰려들었다. 벌과 나비가 꽃을 다치지 않게 꿀을 빨고서부터 잎은 벌레에게 시달리지 않아도 되었다. 수북한 덩어리 꿀로 무수하던 꽃이 하나 둘 지고서부터 열매가 달리기 시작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줄기와 잎이 뒤엉킨 걸 들추니 숨은 열매가 더 많았다. 지난해 그늘진 기둥에서 자라던 열매보다 모두 크고 굵었다. 볕을 받은 쪽은 불그스름하게 색이 변한 것도 있다. 껍질이 벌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오늘 박주가리 열매 따기에 나섰다. 우툴두툴한 열매를 꼭지를 가위로 자르자 흰즙이 나온다. 꼼꼼하게 들추어가며 남김없이 딴 열매를 물에 담갔다.
잘린 곳에서 나오던 흰 젖이 물에 들어가자 분비를 멈추었다. 끈적끈적한 젖을 손에 묻히지 않으려면 장갑을 착용해야 하건만 거추장스러워 맨손으로 씻어 물기가 빠지게 소쿠리에 담았다. 여기까지 마치고 나니 양 손가락이 강력풀을 묻힌 것처럼 맘대로 움직이지 못할 정도다. 비누로 몇 번을 씻어도 끈적거리는 게 없어지지 않는다. 세제로 씻어도 마찬가지다. 세제와 비누를 섞어도 매 한 가지로 끈적거림이 없어지지 않는다. 더덕, 산해박, 땅빈대, 큰조롱에서 나오는 흰 젖보다 몇 배 더 강하다다. 급기야 나의 만병통치약을 써보기로 한 게 효과가 있었다. 손에 넉넉히 뿌리고서 종이행주로 두어 번 닦으니 끈적거리는 게 말끔히 사라졌다. 가을을 하루도 남기지 않고서 가을엔 열매를 따겠어요 를 행하다가 자연산 초강력 풀에 혼나고 나니 열매를 거두기도 쉽지 않은 것 같다. 줄기와 잎이 마르고 열매도 덩달아 누렇게 말라 쩍 벌어질 때까지 두면 끈적거리는 흰 젖이 나오지 않는다. 그리하지 않고 미리 따다가 당한 일을 박주가리 탓할 수도 없다. 이 바람에 기름을 분해하는 성질이 있는 나의 만병통치약이 점질을 녹인다는 걸 알았다. 2012년 9월 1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